안녕하세요. 행복한 무화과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 오늘은 유인에 대해서 새로운 유인 방법이랑 저희가 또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작년에 그냥 넘어뜨렸다가 한 일주일 있다가 이렇게 세워줬는데, 올해는 넘어뜨려 놓은 것 자체도 기존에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휘어가지고 넘어뜨려 가지고 일주일 정도 이렇게 옆으로 넘어뜨려 놨다가 집게를 물려줬는데, 넘어뜨려 놓으니까 막 완전히 넘어진 거, 덜 넘어진 거 막 여러 가지 가지고 올해는 이렇게 여기다 말뚝을 박았습니다. 한 1.2cm 정도 되는 파이프로 말뚝을 박고, 고추대 고추 묶는 줄이죠. 줄로 묶어서 줄을 띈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 집게를 물려놨습니다. 1차적으로 이렇게 유인을 하고, 2차적으로 이게 조금 더 위로 이렇게 세워지죠. 지금 해놓은 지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. 일주일 정도 되니까 꼭대기가 위로 올라옵니다. 휘어져 가지고 올라오죠. 올라오면서 이 줄에다가, 여기 위에 줄에다가 집게를 물려주는 겁니다. 이 집게를 빼 가지고 이 아래 집게를 빼서 여기다가 이렇게 집게로 물려줄 예정입니다. 이 집게를 물려놓은 이유는 바람에 좌우로 흔들려서 기스가 나지 않도록 임시로 물려놓은 거고요. 이렇게 유인하는 목적은 햇볕을 잘 받아야 됩니다. 작년에 6월달, 7월달 약 50일 정도가 비가 오는 바람에, 장마가 지는 바람에 햇볕을 받지 못해 가지고, 이 겨드랑이 부분에 햇볕을 받지 못해 가지고 또 잎사귀 또한 햇볕을 못 받아 가지고 진짜 작년에는 사상 최대로 긴 장마가 왔었어요. 그래서 과일이 안 달려버리는 경우가 발생을 했는데, 올해는 장마도 대비할 겸 굉장히 햇빛을 많이 받게 해서 일단 과일이 안 달리는 게 없도록 쭉 하고 있고요. 지금 과일은 현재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개째까지 튀어나왔습니다. 13개째까지 튀어나왔고, 과일이 굉장히 크죠? 과일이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가지는 지금 현재 두 가지, 이렇게 두 가지는 위로 세워줄 계획이고, 양옆으로 두 가지는 넘어뜨려서 재배해 볼 계획입니다. 그래서 새로운 유인 방법이다 보니까 이 고추대 줄을 묶어주기 위해서 말뚝을 박았는데 한 줄에 한 8개에서 9개 정도 박았어요. 이 옆에 줄은 한 8개 정도 박고, 가운데 줄은 9개 정도 박고, 이렇게 해서 고추대 줄로 일정하게 유인을 해 놓는 겁니다. 햇볕을 많이 받아서 당도도 높고 과일이 잘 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요. 사람이 걸어다니는 라인은 지금은 약간 좁아 보이는데 이걸 고추 세워 가지고 하면 되겠죠. 그리고 문의를 여러 가지 하시는데 엽순은 꼭 제거해야 됩니다. 이만했을 때 꼭 제거를 해 주셔야 이쪽에 무화과가 튀어나옵니다. 그리고 이런 건 과일이 왜 그래요 그러는데 기스나서 그래요. 잎사귀에 유인을 해주기 전에 이런 잎사귀에 의해서 바람에 이렇게 기스나서 그렇습니다. 모양은 안 이쁜데 굉장히 표피가 딱딱하고 과일 당도는 높아요. 자, 이렇게 재배가 되고 있고요. 일주일 정도 해놓으니까 넘어뜨려 놨던 애들이 다 꼿꼿하게 섰습니다. 그러면 다시 집게를 물려줄 예정입니다. 그러면 따기 쉽겠죠. 자, 유인은 이건 호박 집게라고 그러죠. 자, 이렇게 이중으로 물리게 돼 있고, 호박 집게를 이용해서 이 줄에다가 이 안쪽을 물리고 이렇게 물려줄 예정입니다. 엽순은 꼭 따주고요. 엽순이 많이 난다는 건 양분이 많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저희 거는 딱 양분이 적당하죠. 왜냐? 엽순이 거의 안 났거든요. 거의 안 났으니까 굉장히 양분이 적당한 거고, 무화과 과일을 잘 키운다라면 지금 현재 뿌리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게 보이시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개. 애들이 힘들면 이 12번째나 13번째가 좀 쉽니다. 과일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 12번째, 13번째 달릴 때 양분을 충분히 공급을 해서 과일이 달릴 수 있게 해야 되고, 또한 햇볕을 많이 받아야 과일이 쉬지 않고 열리고요. 또 한 가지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과일이 더 잘 열립니다. 무슨 얘기냐면 과일나무가 넘어졌다, 이렇게 뉘었다 그러면 나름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. 야, 이러다 과일 이거 나무 꺾어져서 죽겠네. 빨리 종족번식 해야겠네. 그래서 과일이 달리죠. 자, 넘어뜨려 놨더니 과일이 잘 달립니다. 두 개도 달려있죠. 너무 넘어뜨리면 이게 이제 상자 이하로 넘어뜨려 버리면 스트레스 많이 받고 많이 흘리겠구나 이게 아니라, 그러면 얘네들은 휘무지라고 이렇게 넘어지면 이 부분에서 뿌리가 나와 버립니다. 땅에 닿거나 습도가 높은 데로 바닥으로 내려앉으면 여기서 뿌리가 나와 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엽순이 나와 버려요. 거기서 그 자리에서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땅바닥에 닿지 않게, 자, 보실까요? 땅바닥에 안 닿게 다 일률적으로 되어 있죠. 자, 이렇게 해서 햇빛을 최대한 많이 받게 해가지고 과일이 쉬지 않도록, 마디마디마다 과일이 다 잘 달리도록, 11번째, 12번째 이럴 때 과일이 꼭 튀어나올 수 있도록 이때 양분과 햇볕을 잘 공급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양액은 공급하고 계시죠? 6월 달부터는 양액을 공급합니다. 자, 오늘은 새롭게 유인하는 방법에 대해서, 이게 옳다라는 건 아닌데 저는 이렇게 합니다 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쫙 유인을 반듯하게 해놨죠. 자, 그리고 마디를 짧게 키워야, 이 마디를 짧게 키워야 잘 키우시는 겁니다. 이 마디가 짧게 키우려면 약간 추워야 되고 물이 작아야 됩니다. 물을 너무 많이 주면 마디가 길게 크고 너무 자기 몸만 키우거든요. 영양성장이라고 그러는데, 그러니까 마디를 최대한 짧게 키우신 게, 여기 이렇게 두 개씩 달려 있습니다. 하나 따주는 건 아니고요. 둘 다 정상적인 과일이 되기 때문에 이거 놔두셔도 됩니다. 이렇게 춥게 키우면 마디가 짧습니다. 마디가 짧게 크니까 춥고 시원하고 물을 최대한 적게 주시면 마디가 짧게 자라고 많은 과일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올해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잘 안 키우려고 그래도 쑥쑥 커버리네요. 그래도 최대한 좀 마디를 짧게 키우려고 물을 적게 줬고 햇볕을 많이 받게 해서 수분 증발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잘 커버리네요. 자, 올해 새롭게 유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연구한 거 알려드렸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